잠시 후 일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종료 십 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십 초가 추가됩니다.
안녕하세요. 산토끼 아니고 산도끼. 저 오준호의 인생 그래프를 지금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. When I was seven years old, I studied abroad to Malaysia for four years. Therefore, I can speak English fluently. 그 다음은 열네 살, 수학을 좋아해서 영재고를 준비했던 시기입니다. 이때를 통해 단단한 내면과 스마트함을 가지게 되었죠. 그 다음은 열일곱 살, 싱가포르 유학을 삼 년 다니면서 다문화 친구들과 교류하다 보니 跟中国朋友们学中文,日本の文化も近くて接して can speak four languages. 이 밖에도 감미로운 보컬. 보고 싶겠죠. 그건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힘들진 않게 할게요. 다양한 매력들로 여러분들의 시선을 집중하게 만들 자신 있으니 스타 크리에이터님들 저와 함께 많은 응원과 관심으로 그래프가 더 위로 향하도록 함께 도와주세요.
십 초 카운트다운.
더욱 빛날 저는 여태까지 위드어스 소속 이천사 년생 오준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의 전매추, 다양하게 빵보다는, 아, 그 밥보다는 빵이 어떨까요? 저는 빵, 소금빵 추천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이게 원래 뒤로 넘어지나요?